안녕하세요. 영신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계묘년에 개띠분들의 신년 운세를 또 나이대별로 알아볼 건데요.
네. 네.
첫 번째 일단은 30살을 맞이한 개띠분들.
30살의 개띠. 그 개띠 분들은 좀 이렇게 사고 같은 거를 좀 조심해야 되겠다.
음,
사고수가 좀 이렇게 나쁘니까 좀 조심을 해야 되고, 뭐 안 그러겠지만 오토바이나 자전거 같은 거 막 타고 다니다 보면은 넘어지면 다칠 수도 있고 사고수가 들어서요.
음,
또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운은 크게 나쁘진 않아요.
네,
운이 크게 나쁘지는 않고 이제 그 취업이나 이제 제일 이제 이분들한테는 해당되는 게 취업이 되고 이제 시험이나 합격 같은 거 이제 공부를 하게 되면 합격을 해서 외국을 뭐 유학을 간다든가 직장을 잡으려고 생각하면 이제 동서사방의 문이 열려서 내가 원하고 바라는 직장을 잡을 수가 있고, 직장을 들어간다 하더라도 잘못하면은 거기서 또 이 여러 사람 주변에서 또 이제 뭐 싸움을 한다든가 시비수가 있다든가 그러면 다 나올 수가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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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그쵸.
들어갔다 나올 수가 있어. 그래서 이 나이대에 가진 분들은 이제 그 심수석고를 해가지고 이제 이 직장 같은 것도 들어가면 이제 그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해를 많이 해야 되고, 이제 그래야 그 직장에서도 소원이 이루어질 수가 있고, 또 시험을 치면 합격을 할 수 있는 운은 된다고요.
음, 네,
운이 되니 시험을 치면 합격을 하고, 뭐 자격증도 또 자기가 취득하고 싶으면 몇 개를 할 수 있는 그런 거고, 귀인이 나타나요.
네, 네.
이 사람들한테는 귀인이 나타나니까 귀인으로 인해서 본인이 높은 자리까지도 갈 수도 있는 그런 운은 돼요.
좋습니다.
이렇게 보니까 올 토끼 해운에는 이분들이 괜찮아. 빛을 볼 수 있는 해운이야.
30살 개띠분들은.
예, 예.
자, 그러면 다음은 42살 개띠분들은 좀 어떨지 또 한번 알아봐 주세요.
42살의 개띠라.
<laughs>
이분들도 이제 그 좀
비슷할 것 같은데요, 30살 분들이랑?
그 비슷한 것 같은 게 아니라 비슷하네.
어, 네, 네.
비슷하고, 해운이 이를 적에는 쉽게 말하면 어제 투자를 한다든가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 금전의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.
선생님도 좀 전에 그 30살 분들처럼 지금 42살 알아보는데 똑같이 파란색 나와가지고 당황하신 건 아니죠?
당황, 좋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,
네.
이런 깃발을 뽑으니까 아무래도 제자 입장에서는 좀 당황하죠.
아,
<laughs> 그래서
그래도 근데 이게 신년 운세다 보니까 조심해야 될 건 또 알고 가시면 좋잖아요.
아, 그렇죠. 네, 그래요. 그래서 서슴없이 얘기는 해줘야지.
네네네.
그래서 이제 이제 사고수 같은 거나 이제 어디 막 금전을 갖다가 투자를 하게 되면 손해를 많이 볼 수가 있는 그러한 해운이에요.
네.
토끼 해운이. 그래서 이제 이거는 본인들이 이렇게 좀 알아서 투자를 해도 이렇게 좀 조심해서 이렇게 두들겨보고 했으면 좋을 것 같고, 또 그런 방면에 또 운은 있어.
네. 음, 음,
사람은 이렇게 뭐 다칠 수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운은 들어왔어요. 금전에 운이 들어와서 뜻하지 남한테 꼬시켜가지고 이제 꿈에 빠져가지고 뭐를 또 시작을 하려고 막 들썩들썩 할 수도 있어.
음. 네네네.
이제 그래서 이제 요런 걸 진짜 본인들이 조심을 해야 돼요.
음,
그 이제 어떠한 막 사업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나서도 두들겨 보고, 아, 오래 왜 성급하게 하지 말고 이게 이 사람에 대해서 잘 알아보고 이렇게 뭐든지 해야지, 그냥 무작정 내가 하고 싶다.
음. 성급하지 말라는 말씀이신 거예요.
이게 금전의 손해가 나려면 누가 시키는 것 같아요. 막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해서 확 저지르고 나면 이제 금전 손해를 보거든.
음, 네. 네네네.
운이 그런 운이야 올해.
음,
그래서 이런 걸 좀 참고 삼아 좀 듣고 이렇게 참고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이제 사고수 같은 것도 이렇게 드러나도 그래도 또 그 집 조상에서도 이렇게 또 자손을 막아주고 또 그 위에서 뭐 이렇게 닦은 분들이 계시니까 이제 또 도와주신다고 하니 걱정을 안 해도 되고, 사고 같은 거는 걱정을 안 해도 되고, 좀 전에 말했듯이 이제 그 금전 투자 이제 그런 거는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조심성 있게 잘하면은 괜찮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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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리고 다음은 이제 개띠분들 중에 54세가 되신 개띠분들이에요. 어,
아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작년까지는 많이 힘들었다고 봐요.
음,
작년에 많이 힘들었는데 올 금년 해운이 바뀌면서 이렇게 또 싹 앞을 맑혀주는 거야.
네네네네.
이제 이렇게 장애가 많잖아.
네.
앞에 뭐 쉽게 말하면 장애물이 많으면 요 이제 그 칠성님이 이 장애를 다 치워주는 격이에요.
네. 오,
치워주면은 잘 풀릴 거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이분이 앞을 서서 내 자손 살리려고 도와주는 형국이고 이제 그래. 그래서 이런 분들도 뭐 사업을 해도 성취를 할 수가 있고 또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운도 되니 문서를 잡아도 괜찮겠어요.
네.
네, 네, 주저하지 말고 이렇게 본인이 추진하고 싶은 게 있으면 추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마지막, 네, 네.
뭐 장사를 하는 사람은 확장을 해도 좋고, 올해 넓혀도 괜찮고, 또 이동수가 보이니 뭐 이동을 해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, 뭐 올해는 금전적으로는 괜찮네요.
오, 영업장을 좀 넓혀도 괜찮고. 좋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개띠분들 중에 66세가 되신 개띠분들이에요.
네, 66세 개띠. 보자. 이거는 뭐냐면, 이거는 이제 그 대감끼야.
네. 좋은 거잖아요. 네.
대감님끼거든.
네.
대감님끼인데 이제 요런 길을 뽑을 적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.
네.
이사를 했다든가, 쉽게 말하면 이사를 했다든가, 이제 뭔 터전을 마련을 했어.
네. 네.
마련을 해가지고 이제 그 터의 대감이, 그 터전에 이제 대감님이 문을 활짝 열어놨어요.
아, 네네네.
그 터의 대감님이 이제 문을 활짝 열어놓고 이제 그 대주님이나 기주님을 이제 도와주려고 왕래하는 형국이야.
음. 음. 오.
이제 예를 들어 장사를 하는 분이 계신다고 치면 이 대감님이 왕래를 하면서 막 가는 사람 온 사람 막 끌어다가 막 갖다 이렇게 집어넣는 형국이고, 도와주러 온 대감님이 계시니까 내가 마음적이라도 이렇게 믿고 따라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만 가지면 참 좋을 것 같고, 또 집을 사가지고 이사를 했어요.
네.
그러면 이 대감님을 이렇게 좀 위친을 해주면 좋아.
음.
대감님을 알아주면 좋다는 거야. 뭐 떡 한 시루도 해놓고 대감님 도와주세요 하면은 대감님이 도와주듯이 그러한 형태예요.
네네. 네.
그리고 이제 그 대문이 없다라고 얘기했잖아.
네.
아파트 같은 데는 대문이 없잖아요. 대문이 없으면 그 현관문을 활짝 열어놓고 오는가 하면 사람들이 <laughs> 들락거리도록 열어놓으면 되는, 그러면 가는 사람 오는 사람 만복을 점지할 수가 있는 거고.
어. 오, 개띠분들이 또 이제 계묘년 시작을 한 거잖아요. 이 개띠분들 모든 나이띠분들이 다들 활기차게 한 해를 보낼 수 있게.
작년에는 힘들게 지나갔지만 올해는 해운이 바뀌면서 이렇게 좋은 새 기운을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네요. 그러니까 희망을 버리지 말고 화이팅!